다 필요 없어. 여기가 짱이야. 이태리 타월로 때를 미는 게 최악이거든요. 몸에다가 롤링을 해줘요. 모공각화증이 좋아진 거를 느낀 거예요. 피부 결이 그냥 아기 궁뎅이처럼 보들보들해지고 효과가 너무 좋은 거예요. 안녕 여러분, 심톨입니다. 이번 영상의 주제는요, 바로 바디케어입니다. 자, 이제 날씨가 더워지기 시작하면서 우리가 이렇게 짧은 반팔을 입거나 민소매를 입고서 바디 피부를 드러낼 일들이 굉장히 많아졌잖아요. 근데 암만 예쁜 옷을 입어도 이렇게 우둘투둘하고 제대로 정돈이 안 되어 있으면은 좀 그렇잖아요. 그래서 저는 중학교 때부터 하복 입는 게 싫었어요. 팔에 막 유난히 우둘투둘하게, 지금 돌이켜서 보면 그때 모공각화증이 있었던 거죠. 이렇게 너무 이게 심한 거야. 그래서 더러운 애들이 막 너 안 씻어서 더러워서 그런 거라고 막 놀리기도 하고, 그냥 매번 스트레스 받으면서 여름을 보냈던 것 같아요. 그냥 나는 원래 이렇구나. 그러다가 성인이 돼가지고 뷰티에 관심이 생기면서 이거를 고쳐야겠다고 생각을 한 거죠. 그래서 일본에 모공각화증으로 되게 유명한 연고가 있어요. 그런 거를 제가 직구를 해서 사서 발라보기도 하고, 그때 잠깐 괜찮고 또 효과가 없어서 고민하고 막 그러다가 제가 처음으로 스크럽을 사서 몸에 스크럽을 해봤었어요. 사실 몸에다 스크럽을 하는 문화가 제 20대 초중반까지는 흔하지 않은 문화였습니다. 보통 목욕탕 가서 그 이태리 타월로 때를 미지. 근데 여러분, 이태리 타월로 때를 미는 게 진짜 모공각화증, 닭살, 뱀살, 뭐 건선 있고 아토피 있는 피부한테, 아니 그냥 모든 피부한테 최악이거든요. 정말 정말 자극적인 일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그거를 안 하고 스크럽을 하면서부터 피부가 엄청 보들보들해지고 결정적으로 제 모공각화증이 엄청 좋아진 거를 그때 느낀 거예요. 그때 제가 맨 처음 사용을 해본 스크럽이 바로 오늘 소개해드릴 이 캐드마 스크럽인데요, 여러분. 아, 이거부터 이야기할게요. 여러분, 이게 마치 되게 광고처럼 느껴지는 영상일 거예요. 근데 여러분, 광고가 아닙니다. 제가 여러분들한테 정말 꼭 소개해드리고 싶어가지고, 제 성격 알잖아요. 이 캐드마 본사가 이스라엘이 있거든요. 이스라엘 회사예요. 메일을 보냈어요. 제가 정말 추운 겨울부터 시작해서 지금 거의 4월이잖아요. 지금까지 굉장히 오랜 시간 공을 들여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는 광고 아니 정말 여러분 써보셨으면 좋겠어서 소개해드리는 거고요. 그래서 제가 시크릿 링크까지 받아왔다는 거 살짝 스포를 해드리면서 스크럽과 바디 버터를 소개를 해드릴 건데요. 그때 제가 당시에 인스타그램에서 애기 키우는 엄마가 있었어요. 그분이 모공각화증에 너무 좋은 스크럽이라면서 소개를 해주셨거든요. 근데 그때 이게 가격이 싸지가 않아요. 비쌌는데 나는 이게 너무 스트레스니까 그냥 덥석 제가 구매를 했어요. 근데 효과가 너무 좋은 거예요. 이거를 쓰면은 피부 결이 그냥 아기 궁뎅이 피부처럼 보들보들해지고, 제가 일부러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려고 제가 여기 요만큼 모공각화증이 있거든요. 이거 사진을 찍어봐야겠어. 왜 모공각화증이 있냐? 왜 있냐? 제가 일부러 관리를 여기 스크럽을 한 달을 안 해봤어요. 이 영상을 찍으려고. 여러분, 이 모공각화증이라는 게 트러블 문제잖아요. 해서 고쳐지는 게 아니라 계속 관리를 해서 유지를 해줘야 되는 거예요. 그냥 피부 관리랑 똑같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한 달 딱 관리를 안 하니까 다시 이게 지금 도돌도돌 이게 또 생기는 거야. 이거를 써보고 완전 너무너무 충격을 받아가지고 이게 대체 뭐냐. Made in Israel. 이스라엘은 여러분 정말 유명한 게 뭐가 있어요? 사해, Dead Sea. 사해가 여러분 해수면이 마이너스 400m, 그리고 염도와 미네랄이 너무너무 풍부해서 일반적인 생물이 살 수 없다고 해서 죽은 바다, 사해라고 불려지잖아요. 근데 그 생명체가 살 수는 없지만 인간의 피부 질환을 치료를 하는데 너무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사해를 지상 최대의 헬스스파라고 이야기를 하기도 하고, 그리고 거기 보면은 피부 아토피, 뭐 관절염, 건선 이런 걸 치료를 하는 사해 클리닉 센터까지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사해의 클레오파트라 헤롯 왕도 이 피부 질환을 치료를 하기 위해서 사해에 와가지고 직접 치료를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만큼 사해가 정말 정말 피부 질환을 치료하는데 최고예요. 그냥 다 필요 없어. 여기가 짱이야. 그 사해 소금으로 만든 미네랄 솔트 스크럽이에요. 얘는 본사가 어디에서 만드냐? 이스라엘에서 만드는 거예요. 얘는 이스라엘에서 오는 거야. 굳이 이 모공각화증 피부가 아니라도 건조한 피부에도 너무너무 좋고요. 뱀살, 닭살, 아토피 피부 이런 거에 사해 미네랄 솔트가 다 좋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 한번 믿고 진짜 이거 큰맘 먹어야 되는 금액일 수도 있거든요. 근데 한번 써보셨으면 좋겠고, 자, 이제 여러분 어떻게 사용하는지 사용 방법 설명을 해드릴게요. 먼저 여러분, 모공각화증을 없애려면은 딱 이 두 가지만 기억하면 돼요. 제가 늘 강조하는 건데 비우고 채워주는 겁니다. 자, 이 스크럽으로 우리 몸에 있는 노폐물, 죽은 각질들 이런 거를 비워내줘야 돼요. 이런 거를 원래 피부는 자생력이 있어서 28일 주기로 턴오버가 되면서 각질이 떨어지는데 그거를 제대로 못하면서 노폐물을 안에 있는데 각질층이 떨어나가지 않아서 생기는 게 모공각화증 이런 것들이거든요. 그래서 이 스크럽으로 비워내주고요. 그 다음에 이 바디 버터, 바디 크림이거든요. 요걸로 채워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두 단계를 이 완벽한 이스라엘에서 직접 만든 이 캐드마의 스크럽으로 해줄 수 있다라는 거고요. 먼저 어떻게 쓰냐? 얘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생겼어요, 여러분. 향도 진짜 너무너무 좋아요. 향수가 필요 없습니다. 얘가 솔트에다가 오일을 머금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쓸 때 섞어서 쓰면은 샤베트처럼 소금이 스르르르 오일을 머금고 있어요. 이렇게 해가지고 자, 무조건 샤워를 하고 난 다음에 물기가 있는 상태에서 해주셔야 돼요. 정말 소량만 덜어서 해주셔도 됩니다. 물기를 묻히고서는 이렇게 하면은 소금이 물에 녹잖아요. 스르르르르 이렇게 물에 녹거든요. 몸에다가 이렇게 롤링을 해줘요. 소금을 녹이면서 온 몸에다가 해주는 거예요. 그리고 스크럽 하면은 엄청 건조하잖아요. 근데 얘는 오일 자체를 머금고 있기 때문에 건조해지지 않고 보들보들 아기 궁뎅이처럼 그렇게 돼요. 여기 이렇게 하고 난 다음에 이 바디 버터를 이렇게 발라주는 거죠. 이렇게 사용을 해주면 됩니다. 저는 이걸 어떻게 쓰냐면요. 발 관리할 때도 쓰고 손 관리할 때도 쓰는데요. 발 관리할 때 어떻게 하냐. 제가 사실 이런 말하기 조금 부끄러운데 발에 되게 땀이 많아요. <laughs> 그래서 여름에 샌들을 신거나 양말 없이 그냥 운동화 같은 걸 신으면은 발 각질 막 이렇게 생기고 습진 같은 거 생기면서 무좀이 금방 생기는 그런 스타일이거든요. 근데 무좀에도 사해 미네랄 솔트가 정말 효과가 장난 아니에요. 뭐 무좀 이런 것도 물론 이렇게 효과가 좋지만 발에다가 이거를 듬뿍 해가지고 스크럽을 해준 다음에 이런 비닐 있잖아, 집에. 이거를 신어요. 신고서는 한 5분 정도 있다가 씻어내잖아요. 그러면은 발이 정말 새 발이 돼요. 포들포들포들해지거든요. 그 다음에 이거 바디 버터 듬뿍 바르고 자고 일어나잖아요. 그러면은 새 발 되는 거야. 정말 좋아요. 손도 제가 큐티클 이런 데가 되게 좀 쉽게 쉽게 일어나고, 그래서 제가 큐티클이 너무 심해가지고 네일 같은 거 잘 안 하거든요. 손톱이 약하기도 하고. 근데 그런데도 정말 효과가 좋습니다. 여기 팔에도 한번 하는 거 보여드릴까요? 짜잔! 보이나요? 여기 지금 스크럽 한대 안 한대. 그래서 여기다가 살짝 바디버터. 이것도 안 좋은 성분 하나도 안 들어가 있는데 향도 너무 좋고 너무 부드럽고 말 그대로 버터처럼 이렇게 펴발려요. 그리고 여러분 향 설명을 조금 해드릴 건데 이거 라일락, 얘는 퓨어 라일락이고요. 호불호 없이 남녀노소 관계없이 좋을 향이고요. 얘는 피치 망고예요. 피치 망고. 복숭아 향이에요. 요거 바르면 바로 인간 복숭아로 만들어주는 새콤달콤이에요. 저는 이 두 가지 향 다 좋아합니다. 정말 다 너무너무 좋아서 이 두 가지 향 다 추천을 해드리고요. 이렇게 두 개를 구매를 하시면은 똑같은 본품 세트 이렇게 한 세트가 하나가 더 나갑니다. 원래 이게 향이 세 가지가 있거든요. 이 초록색 키위 솔트가 있는데 키위 솔트도 너무 좋아. 얘는 살짝 좀 더 중성적인 향이 난다고 해야 되나? 키위 솔트도 진짜 너무 좋아요. 저는 키위 솔트도 이번 기회에 살 거거든요. 이게 하나에 엄청 비싸거든요. 근데 지금 할인율이 55% 반값 이상의 할인율이에요. 그래서 총 3통을 받을 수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친구분들이랑 같이 모여가지고 3명이서 모여서 구매를 하는 것도 좋을 것 같고, 이게 또 언제 이런 혜택이 있을지 모르니까 이거 여러분 솔직히 이거 정가 주고 살려면 손 떨려서 못 산다? 그래서 이번 기회에 꼭 쟁이시는 걸 추천을 해드립니다. 저도 2+1으로 쟁일 생각이고요. 제가 여러분들 진짜 정말 소개해드리고 싶었던 제품이라서 정말 공을 정말 많이 들인 이 캐드마기 때문에 아마 저한테밖에 구매를 못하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오늘 이렇게 모공각화증 그리고 닭살, 뱀살 이렇게 우리 각종 바디 트러블, 건조함 이런 거 좀 없애줄 수 있는 제품 소개해드렸는데 어떠셨을지 모르겠네요. 제가 정말 여러분들에게 진심으로 좋은 제품을 소개해드리고 싶고 여러분들도 이렇게 한번 효과를 느껴보셨으면 하는 바람에서 준비를 한 거기 때문에 제 진심이 잘 전해졌으면 좋겠네요. 여러분 안녕! 영상 봐주셔서 감사해요. 시크릿 링크 꼭 확인해주세요. 여기 적어놓을게요.